안녕하세요. 2022 개정 교육과정 일반선택 한문 과목에 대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문 과목에 대한 과목 안내, 과목 정보, 내용 체계와 진로 정보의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과목 안내입니다. 한문은 한문 교육용 기초 한자를 중심으로 한자 어휘 활용 능력과 한문 독해 능력의 신장에 초점을 둔 과목으로 한자, 어휘, 문장에 대한 통합적 이해와 한문 기록 속 인문학적 배경 지식을 통하여 문해력을 높임으로써 비판적, 논리적 사고 능력을 기르도록 합니다. 또한 한문 독해 능력을 길러 선인들의 삶과 지혜를 이해하고 미래 사회에 필요한 인성을 함양하도록 합니다. 과목 정보 안내입니다. 제2외국어 한문 교과군으로 절대평가에서는 원점수를 반영하여 성취도 A, B, C, D, E로 나오며 상대평가로는 석차 등급 5등급으로 산출됩니다. 이수 학점은 기본 4학점이지만 3에서 5학점 편성도 가능합니다. 내용 체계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식 이해 범주에서는 단어의 짜임, 문장과 유형 등의 내용을 다루고 과정 기능 범주에서는 실사와 허사, 글을 풀이하기 등을 배웁니다. 가치 태도 범주에서는 어휘를 활용하여 소통하는 태도 등의 자세를 배웁니다. 마지막으로 진로 정보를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학과로는 법학과, 행정학과 등이 있습니다. 관련 직업으로는 인문학 관련 대학 교수, 고전 연구 번역 전문가 등 다양합니다. 감사합니다.
Come on.